그래서 흉성이 다 흉성은 아니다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런 점은 하나씩 검토해 보죠, 이제. 이제 나중에 사주를 풀 때 하나 더 응용되는 건데요. 서, 성격적으로 파악을 하면 되게 쉬워져요. 비견이 강하면 어떻다. 이 말은 일간이 강하다는 뜻이거든요. 비견이 약하면 어떻다. 일간이 약하면 어떻다는 뜻인데, 일간의 강약은 이제 다음 한 뭐 시간 몇 개만 지나면 자거든요. 그때 이거를 좀 자세히 할 거예요. 한 두 시간 잡고요. 비견이 강하면 얘도 고집이 센 거지요, 단점이. 근데 사주 명리학은 특징이 살아갈 때 가장 사주 풀이에 잡는 게 일단은 일간이 강한 거를 중시해요. 왜 그러냐? 살아가면서 자기가 성공하고자 하는 어떤 목적성이 있어야 되고, 최소한의 자기 주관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돈에 대한 욕심도 있어야 살아가는데, 그것마저 없다면 다 뺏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남자는 일간이 강해야 되고 여자는 일간이 약해야 된다는 풍습은 거의 옛날 풍습이죠, 이게. 어, 실제는 남녀 똑같이 그러면 일간이 강하다. 둘 다 강하면 싸울 것 같죠. 안 싸운 사람도 많아요. 말로 푸는 경우도 있고요. 둘 다 약하다. 그럼 사회성이 없다? 아니에요. 둘 다 약하게 만나면요, 묘하게 자식은 또 아주 강한 애 같은 태어날 수도 있어요. 아주 강한 부모 밑에는 아주 약한 애가 나올 수 있고, 이건 편차가 굉장히 심한 거예요. 내가 그 한 팔십 년 초반에요. 아는 목사님 아들이 맨날 그 거기를 가요. 이제 유치장에. 매일 싸움을 해가지고. 그리고 아는 경찰관 되시는 분 아드님도 매일 싸워요. 근데 마지막엔 이분 아들은 목사가 됐고, 이 양반 아들은 계속 사고를 쳐가지고 내 기억이 별로 없는데 매일 사고를 쳤단 말이죠. 근데 이 목사님이나 이 목사 사모님이나 상당히 참 좋으신 분들인데 얘 때문에 맨날 말썽을 피웠다는 얘기죠. 아주 선한 분들 밑에 나오게 된 케이스가 있고, 또 반대로 이런 경우 많지요. 소위 과거에 한 뭐 오십 년대 조직폭력배라고 하는 사람들이요. 그 자식들 중에서 반대로 참 또 선하게 사는 사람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예측 불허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간이 강하고 강한 사람끼리 만났다, 둘이서 싸워서 헤어질 거다라고 말을 하는데 헤어지지 않고 잘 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서로가 강하려면 무식하면 싸워요, 이게. 둘 다가 아주 학식이 높으면 얘기가 통해요. 근데 학식이 안 통하면 싸우는 거죠. 그렇죠? 학식이 안 통하면 이 처음에 몽둥이로 싸우고요. 둘 다 강하면요. 적당히 강하면 말로 싸우고 아주 강하면 서로 그냥 존중해 준다고요. 일간이 아주 약하다, 얘가. 소위 주관이 없다. 둘 다 약하면 어떻게 되느냐. 남의 말 듣다가 망해요. 두 집안 남녀가 이렇게 사는데, 부부에 이렇게 사는데 누가 와서 이 사람한테 소위 이제 그 창세기에 나오듯이 뱀이 막 꼬시듯이요. 쟤 어떻다더라. 그러면 흔들리고, 얘 어떻다더라 막 흔들리고, 이러다가 이렇게 싸우는 거죠. 그 남 얘기에 너무 왔다 갔다 하는 그 기질이 있죠. 그러니까 살면서는 적당히 자기 주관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사주를 풀이할 때 주관이 필요하다 그러는데, 물론 어릴 때 너무 강한 아이는 고집이 아주 강하다 이러면 자기 고집밖에 모르니까 사회성이 별로 없잖아요. 고집 꺾는 걸 좀 갖게 되는데, 요새는 이제 아이들 태어나면 기 살린다고 계속 살리잖아요. 고집이 센 애가 태어나는데 더 살리면 애가 그냥 아나무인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애를 보고 판단해야 돼. 얘는 꺾을랜지, 얘는 살릴랜지. 근데 한국은 여자가 태어나면요, 강해도 반 죽이고 약해도 반 죽이고 이러느라고 한국에 여자분들이 주관 없이 살아온 지 참 오래됐단 말이죠. 최근 들어서 한 삼십 년째 겨우 이제 할 말 좀 하는 건데, 여자는 무조건 이거 숙여, 숙여, 고개 숙여 맨날 이러다 보니까 불만이 참 많죠. 그러니까 사주 명리학이 처음 시초가 이게 너무 남성 위주의 기준이. 하여간 일간이 강할 때에는 얘가 너무 강하니까 이 고집을 누르는 것도 필요하겠죠. 누르려면은 비견을 극할 수 있는 게 소위 편관이에요. 그러니까 편관 그러면요, 조폭 생각하듯이 위가 말하면 예 하고 따라듣거든요. 충성심이 대단하죠. 그러니까 아버지가 한마디 하면 자기 고집에 틀릴망정 고개 숙이고 탁 따르는 게 있죠. 두 번째는 이것도 필요할 테고, 그 다음에 자기의 그 마음을, 고집을 남의 정 때문에 흔들려서 정, 정주는 마음을 길러야 돼요. 그래서 식신도 필요하다 이런 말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뭐 하나 실지는 겁재인 경우에 무조건 정관이 와야 좋다, 얘가 정인이 와야 좋다 이런 말들이 다 맞는 거 아니에요. 만약에 비견만 좋은 거다 이래서 얘 다 필요 없다, 그건 더 개판나요. 일간이 약하다 그러면은 얘한테는 자기 주관이 없으니까 심지어 나쁘다는 겁재도 큰 도움이 돼요.
어, 동시에 자기 눈치가 좀 빠르고 자기 이성이 빨라야 돼요. 그러니까 편인이니 정인이니까 다 필요하지요, 이게. 자기 욕심 기르는 법 좀 많이 길러줘야 돼요. 이런 사람을 어릴 때 매일 패고 또 패고 하면요. 예, 진짜 나중 가면요. 종교 생활에 평생 갈 수밖에 없어요. 뭔가 신념이 있어야 살 거 아닙니까, 자기가. 한국 사회는 아마 한 인구의 한 삼십 퍼센트가 이 일간이 약한 면이에요. 전 세계에서 사주 제일 많이 보는 민족이 일본하고 여긴데, 맞잖아. 일본하고 한국에서 제일 많이 사주 봐요. 대만도 보고. 마음 약하니까 사주 많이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누가 사주 보러 왔다 그러면 이제 한 십 중 한 칠은 아, 이 사람이 일간이 약하구나라고 판단하면 맞아요. 강한 사람들은 거의 안 와요. 어, 겁재인 경우도 이게 강하고 약하고 차이가 있는데, 이 차이가 얘하고 좀 비슷한데 얘는 아주 강해지면은 이게 범죄인이 될 수 있거든요. 운이 아주 좋으면은 뭔 근시 있잖아요. 이렇게 뭐 고문도 했고 <laughs> 이런 사람이 되고요. 운 나쁘면 범죄인 된 거고요. 아주 약하면 사람의 비굴해져요. 그러니까 기준이란 게 없어요. 비굴할 바엔 차라리 이거 해라 이거죠. 부모들은요. 근데 이렇게 아주 강하게 태어났으면 일찌감치 군 생활에 미리 공부시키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무슨 뭐 요새 뭐 육사 있고, 저희 때는 별로 안 갔고 저희 전 때는 잘 갔는데 육사 무슨 공사 회사 많잖아요. 그다음 경찰관 등등이요. 이런 계통에 미리 공부를 시킨다면 자기 기질을 잘 발휘할 수 있죠. 겁재가 아주 강한 아이한테 너는 우리 가업을 위해서 양로원을 운영해 하면요. 이거 양로원 할머니한테 쇠고랑 딱 채워놔요. <laughs> 이러면 망하지 이거. 그러니까 겁재가 강한 사람들은 특성이 다른 면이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 사람들 다른 걸 시켜줘야 돼요. 근데 이걸 양로원 하세요. 아니면 고아원 해라. 아니면 사회사업 해라 하면요. 지옥이죠. 만약에 이런 사람한테 군 무슨 특수훈련이 있으니까 거기 넌 뽑혔다 하면요. 갑자기 물불을 안 가리고 훈련을 받아요. 월남전 전투를 할 때 어디에 파견할 때 너는 뽑혔다 하면요. 그냥 흥분해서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죠. 국방에선 가장 필요한 사람이에요. 근데 약하면 극과 극이 통한다고 아주 비굴해가지고요. 잡히면 바로 배신하고 불어하면 다 돼요. 비밀번호니 뭐니 다 돼버려요, 이게.
어, 적당히 약하면은 이걸로 빠지죠. 절도를 하는 경우 있는데 아주 비굴하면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게 잘 구성되면 참 좋아요. 옛날에 무인들요. 어, 일본의 칼잡이들, 무인들은 거의 다가 이런 기질이 강하거나 편관의 기질이 강한 사람들이 많이 했어요. 그래서 좀 무자비한 면이 있어야지 상, 상대방을 칼로 탁 이길 수 있지. 아니면 못 이기잖아요. 그래서 할복을 한다 그러는데, 아니, 할, 자기 배를 이렇게 가르는데 그게 얼만큼 대단하겠어요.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이런 케이스에 많이 포함돼요. 요새야 칼 들고 돈 달라면 강도인데요. 한 삼백 년 전에 일본 시대에는 길을 가다가 칼 들고 싸워서 뺏으면 자기 거거든요. 그 강도가 아니죠. 어, 산적 그러잖아요. 산에서 그 강, 이제 요새 말하는 강도, 법으로 만들어서 강도죠. 산에서 내려와서 뭐 막 뺏어간대요. 근데 임꺽정이가 뺐든 장길상이 뺐든 정확히 치면 그건 때 강도거든요. 근데 때 강도인데 그 당시에 법이 있었으니 망정이지 법이 없는 시대는요. 칼 들고 뺏는 거는 자기 원리예요. 사자가 어, 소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먹는데 한두 마리가 하이에나가 수십 마리 왔단 말이죠. 이게 도망간다고요. 그럼 강도지요. 그러니까 동물의 법칙에서는 강도가 강도가 아니에요. 이런 근성이 사람들한테 항상 있는 거죠. 근데 요거를 자, 그러니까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근성인데 이것도 없애고 최대한 줄여라 하는 게 교육이고요. 살아가면 규칙이죠. 이런 식으로 사람의 본능이 실제는 요거와 같아요. 누구나가 다 지나가다 보면요. 남이 티비, 아, 티비에서 아주 맛있는 요리를 해서 막 먹는 게 보인다. 그럼 누구든지 아마 한 열에 한 여덟 명은요, 한 두 명은 소화 안 되는 분들이고, 아니면 밥에 관심 없는 분들인데, 한 여덟 명은 침을 삼켜요. 그거 먹고 싶어서. 그 누구든지 뺏어 먹고 싶다는 조금 심리는 다 있지요. 갓난애기들은 이게 기질이 정확히 있어요. 자기가 모르는 사람 것도 먹는 거 있으면 손만 가면 탁 잡아 뺏어 먹고, 심지어는 제 안경까지 탁 뺏어가지고 입에 물더라니까, 애들이. 어, 식신도 이게 강약에 따라 다 다른데, 식신 가지고 이렇게 말을 해요. 사주에 식신은 단 하나 있는 게 좋다. 너무 많으면 안 좋다라고 하거든요. 그 이유가 식신이 도닥가인데 그러니까 한 달에 봉급을 이백만 원 받는 경우에요. 어디에 참 맛있는 요리가 백만 원이다. 근데 그게 먹고 싶다 하면 먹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에요. 음, 그래서 이게 너무 많으면 어떻게 되느냐. 맨날 먹는 거에 목숨 걸잖아, 그죠? 그래서 또 미각이 참 발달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맛있고 요건 조금 맛없고 한다. 그러니까 값만 더 비싸게 계속 가죠. 그 돈을 벌어봤자 거의 먹는 거에 탕진을 하게 돼요. 두 번째는 정이 많거든요. 이제 아이에 대한 아니면 사람들에 대한 정이 아주 많다 보니까 뭐든지 있으면 남주려고 그래요. 자기가 요거를 오만 원씩 사놓고 먹다가 옆에 뭐 힘든 애가 있으면 얼른 같이 먹자 그래요. 그런 기질 때문에 너무 많으면 자기 거 하나 없이 남주잖아요. 이래서 나쁘다 하는 거지 어, 다른 건 아니에요. 이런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자기 것만 챙기는 교육시키면 돼요. 식신이 있는데 너무 약하다 하면요, 이렇게 보죠. 주로 식도락인데 너무 약하면 먹는 것 때문에 탈이 나요. 쉬운 말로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고 좀 힘들다 이런 얘기죠. 마르고. 그래서 식신을 극하는 것이 편인인데, 제가 다시 이거 막 쓰다 보니까 모를 수 있게 써서 이렇게, 이렇게 비견 겁재가 있고, 자, 이렇게 돼 있다 칠 때요. 이쪽에 편인, 정인이 있겠죠? 얘를 극하는 것이, 그러니까 얘를 극하는 것이 얘다. 그래서 얘가 약한데 얘가 옆에서 극하면은 식이 먹을 식자니까 먹을 복이 없다 해가지고 어릴 때 태어나도 엄마 젖이 없다라는 얘기 여기서 많이 나오는 거죠. 그 책의 원리에 보면은 그냥 간단하게 식신이 하나 약한데 좌우에서 편인의 공격을 받으면 어릴 적 젖이 엄마의 젖이 없다 라고만 돼 있으니까 왜 그럴까 했거든요. 실제는 이런 원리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다 맞느냐? 요새는 안 맞죠. 요새는 엄마 젖이 많은데도 안 먹이고 그냥 분유 먹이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주 나와봤자 요새는 다 안 맞아요. 옛날대로 하면 어릴 적 젖이 없어가지고 참 몸이 아프게 되고 어릴 때 못 먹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서 막 먹는 거 밝히다 보면 배탈 많이 나고 이렇게 되는데 요새 뭐 분유 먹이고 뭐 이유식 먹이고 다 하니까 이런 이게 좀 안 맞죠. 그래서 이제 그냥 이거 공부하시다가 아, 식신이 약한데 편인이 와서 탁 극해가지고 너 어릴 적 젖을 잘 못 먹었다 하면요 웃어요. 요새 애들 우유 못 먹는 애들 없어요 진짜.
어, 저게 이제 원리가 거의 다가 이제 그 책 보면 이제 문구로 사자성어로 많이 돼 있는데 그 문구를 가만히 이해하면 되게 재밌어요. 우리가 이제 그 상관을 가지고 흉성해서 상관의 기질은 아주 반항적, 나, 나, 나쁜 얘기만 했지. 옛날 시대에 창조 이러면 참 싫어하는 거예요. 자기가 내가 왕인데 누가 반항하면 좋아하겠어요. 그러니까 왕조 시대에는 상관이 강하다 싶으면요 아주 싫어한다고요. 근데 상관은 거의 다가 장군일의 기질이 있고 어떤 학자 무슨 정치가 어디 하여튼 우두머리 했으면 충분한 기질이 있는데 반항적이다, 창조적이다, 거기다가 머리 좋다, 그 다음에 그 말을 참 잘한다, 연설을. 이러면 옛날 시대에 볼 때 이백 년, 삼백 년 전에 가면요 장길산이 되거든요, 잘못하면. 아니면 역성혁명한다 난리 칠 테니까 미리 그냥 <laughs> 탁 막아버리는 거죠. 이래서 나쁘다 한 거죠. 요새는 반대로 이게 참 도움이 돼요. 상관이 강해지만 반항적이고 창조적이어서 자기가 무슨 당을 만들어서 출마해서 뭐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게 말이 많이 다르다는 얘기죠. 이 말이 이게 여기다가 이게 나쁘니까 정인의 어떤 도움이 필요하다, 사람에 대한 봉사하는 마음이 필요하다 이러는데 세상에 자기 성공하려고 반항적으로 막 나가는데 남 생각하다 보면 못하지요. 그러니까 거의 다가 사주풀이는 그거에 이제 인간이 되려면 이런 마음이 있으면 이런 마음 제어하고, 이런 마음이 있으면 이것도 제어하고, 이것도 키우고, 이런 기준에 다 만드는 원칙이에요. 그러니까 인의예지심 가지고 그 기준이 어떻게 갈 것이냐고 맞춘 거죠. 이런 사람은 한국에는 참 발판이 없어요. 어, 저기 외국 나가면 잘 될 수는 있지만요. 과거에는 이런 사람들은 발판이 없어가지고 뭘 한마디 하면 그냥 골치 아파지는 거죠. 근데 이런 사람들은 주로 학자가 많아야 돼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위에 어떤 지도 교수가 있으면 이 지도 교수의 논리를 반박을 하고 자기의 안을 내세우거든요. 이게 저기 발전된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통할 수 있는 얘기지 한국에서는 통할 수 없는 얘기예요. 그냥 이거 하기 안 줘요. 어, 그래서 일찌감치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근성에 아드님이나 따님이 있다면요, 이제 좀 될 때 보내죠. 좁은 나이로 했다가는 막 싸움이 생기고 굉장히 힘들어져요.
어, 뭐 앞으로는 뭐 이제 많이 바뀐다 그러는데 과거에는 많이 좀 그래왔죠. 선생을 잘 만나야 돼요. 선생을 잘 만나면 대단한 학자가 되고, 선생을 잘못 만나면 중도 하차하고 낭인이 돼버려요. 어, 무협지 많이 나오잖아요. 갑자기 사회를 등지고 속세로 떠나가지고 갑자기 혼자 가만히 살고 이런 케이스 많이 있어요. 언론인도 많죠. 만약에 무슨 언론 투쟁과 관련해서 과거 칠십 년대에 많이 피해를 봤다 이러면 이분들의 기질이 많이 있어요. 편재는 재가 있어서 참 좋은 거다 이렇게 말을 돼 있는데 이거 또 그런 건 아니에요. 편재는 재는 재거든요. 그래서 돈벌이를 참 관심 있어 하는데 큰 돈만 관심 있거든요. 잘못 빠지면 이게 바로 도박이 되는데 편재와 편인 따로 있을 때 따로요. 따로 따로. 이 사람도 도박성이 있어요. 편인은 게임에 재밌어가지고 도박을 하는 거고 편재는 돈을 벌려고 도박을 해요. 그래서 편재는 돈을, 큰 돈을 벌려고 도박하니까 최소한 간다면 라스베가스 가서 큰 돈을 하지요. 그러니까 큰 돈 가지고 일억 넣고 백억 벌레 이런 식이고요. 편인이 도박을 한다면요, 십 원짜리 가지고도 일 년 내내 밤을 새우는 사람이 술 먹으면서. 그러니까 요 차이는 있죠. 돈벌이를 너무 관심 있다 보니까 자기가 이런 도박성에 눈을 뜨게 되고 뭔가 떼돈을 못 벌까 하는 이런 걸 빠지기 쉬워요. 큰 돈만 바라다 보니까 편재와 편인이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아까 책에도 편인의 단점을 편재가 있으면 얘가 제어되니까 열심히 살 거다 했죠? 다 이런 게 아니에요. 편인의 눈치에, 그 다음에 여기 문서 문제죠. 편인의 눈치에 그냥 큰 돈만 벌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뭐 하겠어요? 이게 바로 사기성이 된 거죠. 그러니까 잘 구성되면 좋은 거고 잘못되면 이거 사기성이에요. 어, 마찬가지로 편재가 너무 큰 돈을 받으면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마음을 잘 잡으려면 자기 주관이 있어야 돼요. 자기 주관이 없으면은 야 어디 큰 돈 벌 게 있다더라. 저기 투자하면 이십 배 번대 하면 갑자기 욕심이 확 가죠.
자기 주관 없이요. 자기 주관이 있으면 되는데 주관성이 떨어지면 많은 피해를 보게 돼요. 이런 분들 있잖아요. 부모가 재산을 몇백억대를 남겼는데 삼 년 만에 다 날리고 갈 데 없이 된 분들이 거의 다가 이거예요. 큰 돈은 벌고 싶어 해서 편재 성은 있는데 일간의 주관이 아주 약하다. 소위 말해서 비견이 약하다. 이런 케이스에 많이 해당이 되죠. 정재는 그러면 참 좋은 거냐? 정재 좋지요. 사십 년 내내 근무하고 연금 받고 뭐 받고 부동산 사놓고. 그럼요. 자기 돈 다 모아서 또 자식한테 또 아껴서 챙겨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갈 무덤자리까지 미리 다 준비하고 수의까지 다 준비하고, 가면서도 통장 이거 비밀번호 몇 번, 몇 번 해가지고 이건 누구 거 누구 거 아주 알뜰히 콩나물까지 따지고 사는 사람인데 가면서까지 정말 잘 따져요. 잘못되면 뭐가 되냐. 우리가 알고 있는 고리대금업자는 여기 안 포함돼요. 고리대금업자들은 주로 편관이 포함이 돼요. 어, 옛날 시대에 보면 그거 있어요. 요새 은행 업무가 사실 은행이 좀, 좀 그렇잖아요. 정상적인 사채업을 해요. 왜 이걸 하느냐? 제일 안정적이니까요. 이자를 조금 먹더라도 그냥 안정적으로 할 뿐이에요. 근데 그게 불안하다 그러면 또 은행에 놔둬요. 그 은행과 이게 왔다 갔다 하지. 고리대금업자는 여기에 포함된다라고 사람들이 말하는데 전혀 아니에요. 요거는 심하게 되면 수전노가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다른 말로 구두쇠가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구두쇠의 기질이 무엇이냐. 굴비 묶어놓고 한번 보고 밥 먹는 사람들이라고 그러는데, 요새 구두쇠 되신 분들은 굴비 보고 먹고 이거 안 해요. 은행에도 저금 많이 해놓고요. 은행에서 선물 오면 그거 먹지 그냥. 어, 그만큼 이 구두쇠란 개념이 좀 웃긴 얘기예요. 재물을 계속 쌓아두기만 하고 이제 풀지 못하는 게 두려워서 그래요. 그러니까 항상 땅으로 많이 숨지요. 그 정재의 이제 그 지지예요. 사주풀이하면 이제 다음 시간에 십이운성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 정재가 있고 성이요. 이쪽에 십이운성이 묘가 왔다면, 아, 정재가 묘가 왔으니까 돈을 무덤 속에 묻어놓는다 해가지고 이 돈을 계속 땅에다만 놔두게 돼요. 그 사망한 이후에 그 땅이 어디에 있는지 문서 찾기도 힘들어요. 근데 이게 교육을 받은, 받으신 분들은 땅을 사거든요.
땅도 사고 뭐 투자도 많이 하는데 교육을 못 받고 한글을 모르시는 어르신들이 있죠. 과거에요. 한 백 년 전 시대에 어디에 놔두냐면요. 땅 속에 정말 묻어요. 이렇게 조그만 금고 만들어서 이렇게 땅 계속 넣고요. 아니면 장, 방 바닥, 구들장 밑에 돈을 막 감춰놔요. 그 근성이, 여기서 오는 근성이 상당히 많아요. 편재의 성향이 강한 집에 가면요, 바닥에 돈 안 나오는데요. 평소에 저분이 분명히 돈은 있는 것 같은데 하나도 안 썼다. 그럼 그분 집 주위에 땅을 파면 뭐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만큼 되게 이제 아끼고 그러죠. 중국 가면 이게 많이 있어요. 중국은 워낙에 과거 시대에는 은행을 불신했대요. 그러니까 돈만 생기면 땅에 묻어놔, 이렇게. 그러니까 오죽하면 시중에 돈이 없어가지고 애먹겠어요. 그나마 한국은 좀 괜찮은데, 어, 그 다음 교육이 있잖아요. 한국은 인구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뭐 삼천만 과거예요. 해방 때 한 삼천만 돼봤자 인구가 얼마 돼 남북 다 해봐 삼천만인데 중국은 그 당시에도 단위가 <laughs> 매독되기 때문에 교육을 배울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에서도 화폐 문제 때문에 돈만 발행하면 다 사라지는 거예요. 어, 이게 돌아야 되는데 땅에 자꾸 묻어가니까 한국도 한 이백 년 전만 해도 돈이 나오면은 어떤 돈은 막 사라지는 거예요, 이게. 유통이 안 돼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은행을 두는데 이제 이 은행에 맡기는 거죠. 요새 이제 돼서 이제 은행에 맡기는 거지. 한 사십 년 전만 해도요, 은행을 불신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저거 어떻게 믿냐 그거죠. 요새도 뭐 어디 뭐 투신 망하면 막 돈 못 찾잖아요. 하여튼 그런 식이죠. 그래서 정재 이러면 재물에 대한 집착이 아주 강하고 아주 안정적인 걸 좋아해요. 어, 이, 여기 이 집을 부동산을 사면 당신은 삼 년 안에 세 배를 벌립니다 하면요. 이 양반 살 것 같죠? 안 사요. 나는 백 퍼센트 안전하게 일 년에 이자율 십 퍼센트씩 삼 년 먹겠다. 이렇게 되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남이 볼 때 답답하죠. 근데 한 사십 년이 지나면 이분이 돈이 상당히 많아져요. 제가 이제 어떤 친한 분하고 한 일 년에 한 번씩 어디 만나러 가는데, 어, 그 호텔 앞에 가는데요. 저희가 맨날 맨날 까만 가방 메고 가는데, 십억을 지갑에 넣고 오면서, 그 모범이나 타고 오던가 하시지. 그냥 영업용 택시 타고 쫙 와서 저리서 또 걸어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분이 참 이기질이 상당히 강하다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에요. 그만큼 그 신중을 기하고 백 퍼센트 안전을 기하는데, 아, 그러면요, 옷 좀 갈아입으세요. 내가 사십 년 전 옷을 입었으니까 강도 안 당하지. 만약에 새 거 입었으면 강도 당한다고. 항상 허름하게 다니세요. 오늘 강의 이만큼 마치고 제가 다음 강의 다시 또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